안녕하십니까. 한국 다이와 솔트루어 스텝 김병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 다이와 솔트루 스텝 김상훈입니다.
아, 오늘은 어, 에메랄다스 T 틴셀 에기를 사용을 해서 지금 삼천포에서 출발을 해서 국도 이십 킬로미터 남쪽, 어, 아래쪽으로 지금 위치를 해서 한치를 잡아보기 위해, 어, 지금 나왔습니다. 이제 막 포인트에 도착을 했고요. 어, 오늘 날씨는 괜찮은 것 같은데.
예, 오늘 이제 날씨는 제가 이제 선정을 했는데 되도록이면 달이 없고, 되도록이면 이제 저희 틴셀 에기가 조류 조속에 의해서 수평을 잡는 특성의 에기다 보니 이제 조류도 조금 있는 날로 해서 오늘 특별히 날을 잡아봤습니다.
<laughs>
오늘 지금 주 대상어가 한치잖아요.
네네.
네네, 그렇죠.
이제 드로퍼 타입 이게 갑오징어 할 때도 테스트 할 때 썼었거든요.
네네네.
아, 엄청 좋았습니다.
뭐 그때도 굉장히 성, 뭐 삼봉에기 쓰시는 분들보다 더 많이 잡고 했었는데, 이게 지금 어, 어떤 특성이 있어서 한치한테 어필을 할까요?
네. 네네네네. 뭐 조그마한 그 빛의 파장으로도 지금 옆에 지금 tinsel이 있기 때문에 약간의 이제 뭐 조그만 파장이지만 약간의 반짝임, 어, tinsel의 그런 성능 때문에 아무래도 좀 효과가 있지 않을까. 전에 그 갑오징어 때 정말 효과가 좋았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처음으로 한치에 지금 테스트를 해보는 건데, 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주로 이거는 그러면은 스피닝 장비에서 오모리그에 사용하나요? 아니면은 거치에도?
아니요, 이제 오모리그는 어차피 베이트 장비에도 가능하고 스피닝 장비, 장비에도 가능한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둘 다 오모리 리그 채비로 해가지고 한번 공략을 해보려고 지금 하나는 케이무라 성능의, 어, 지금 에기를 집어넣고, 하나는 이제 야광 성능이 있는, 어, 에기를 지금 일단 거치해봤습니다.
일단은 오늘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에기가 조류가 흘렸을 때 이제 수평을 잡는 그 특성을 살려서 이제 오모리그의 최대한 장점을 살려서 오늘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오늘 테스트할 에기죠?
예, 그 에메랄다스 드로퍼 T 타입으로 이제 tinsel이 이제 추가된 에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하시고 있는 게 어떤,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합사가 지금 수심 체크를 할 수 없게끔 전체적으로 지금 그 체크가 안 돼 있어요.
예,
그래서 몇 미터를 내가 내리는지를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지금 그 수심 체크 라인을 걸려고 하거든요.
몇 미터마다 지금 체크를 하고 있어요.
십 미터마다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저 빨간색 비닐을 원줄에 끼우네요.
이제 빨간색 라인이 있으면은 라인을 하면 좋은데, 이게, 이게 이, 이 지금 매듭이 좋은 게 여기 매듭을 이제 완전히 지는 게 아니거든요.
어, 어, 어.
네.
예를 들어서
오모리는 이십 번 다.
싹 풀어지고.
이렇게 이제 매듭을 이렇게 해서
어, 어.
네.
나중에 이제 사용을 하고 이제 이거를 매듭을 다시 풀고 싶으면은 얘만 딱 빼버리면은, 예, 매듭이 전혀 안 돼 있기 때문에 이 매듭법을 해서 지금 일단 십 미터씩 삼십 미터만 체크를 해 놓으려고 하고 있는 작업입니다.
음, 빼면, 빼면 다시, 예, 예.
지금 빨간색 비닐봉지를 <laughs> 잘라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어요.
야, 땡겨, 지그시 땡겨.
그 원줄에 딱 끼어져 있으니까 빠지진 않네요.
네네네.
거기 나중에 한 마리 걸고 나서.
자, 김병철 프로
아, 한치 잡았습니다.
한 마리 왔어요.
예.
예.
이십 미터에서 히트됐습니다.
여기 이십 미터에서
예, 예.
입질이 동시에 오네요. 지금 뒤에도 입질 왔다고 방금 소식이 왔습니다.
아, 집어가 조금씩 되는 것 같아요.
예, 이제 집어가 좀 된 것 같습니다.
아유, 오징어다.
아, 이쪽에 오징어가 올라왔네요.
에헤이.
오징어 한치가 지금 같은 수심층에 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징어는 루버기 때문에 방류.
오기 시작하니까 막 연달아 나옵니다. 어, 이번엔 좀 씨알 좋네요, 아까보다.
네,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야광이 아니고 속지가 빨간색이고 지금 또 수박 타입의 어, 야광이 있습니다.
예.
이제 지금 다른 에기로 또 로테이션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지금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거는 야광으로 잡아보겠습니다.
아, 지금 바꾸시겠네요.
네네.
자, 뒤에 또 히트했습니다. 자, 지금 에기가 뭐죠?
에기가 지금 수박의 야광 컬러.
수박 에기 야광 칼라.
예예.
예, 지금 로테이션을 어떤 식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잡았어? 지금 로테이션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지금 에기 제가 배열해 놓은 대로 순서대로 색깔을 섞어가면서 이제, 예, 그렇죠.
음, 종류별로, 아, 컬러별로.
이제, 네, 그렇죠. 이제 물속에 들어갔을 때 이제 명도 채도에 따라서 조금 명도 채도가 좀 밝고 안 그러면 좀 어둡고 이런 걸 좀 번갈아서 로테이션 돌리고 있습니다.
음, 뭐가 제일 잘 통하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지금 현재 반응이 조금 빠른 거는 지금 퍼플.
퍼플.
예, 이 지금 현재 요거.
예, 케이무라 퍼플.
예, 케이무라 퍼플은 이쪽이고.
케이무라.
예, 예.
아, 예.
퍼플이 지금은 반응이 지금 가장 빠르고요.
음, 예.
그 다음에는 조금 한치 사이즈가 조금 큰 거의 반응은 오렌지 컬러에, 예, 반응이 좀 빨리 오고 있습니다.
예. 예. 한국다이와 박재훈 과장님, 지금 한 마리, 저, 저, 오, 아, 이거 한치 맞네. 설명 좀 간단하게 해주세요.
아, 수심 이 미, 이십오 미터에서 나갔고요. 케이무라 퍼플에 반응을 했습니다. 네.
그 액션은요?
액션은 거치네.
아, 거치대에다 낚인 거예요?
<laughs>
어, 예. 자, 박재훈 과장님 한 마리 했습니다. 한치 올라왔습니다. 귀엽네요.
오렌지, 오렌지 컬러에 나왔습니다.
칼라가 오렌지. 예.
야광 오렌지고요. 이 점 오 호.
약 이 점 오.
네.
예.
자, 이번에 오렌지.
이번엔 오렌지 컬러에, 예.
예.
또 한 마리 낚았습니다. 이번에는 고추장 컬러.
틴셀, 네, 틴셀 이 점 오 호.
아, 구 미터! 구 미터?
아, 어휴. <laughs> 자, 어우.
오, 사이즈 좋다.
아이고, 박재현 과장 낚은 사이에 둘 다, 둘 다 고추장이네요, 지금.
자, 고추장에 하나 더 했습니다. 예.
예, 나란히 한번 쓰시죠.
쌍고추장.
배 양쪽에 나란히 서서 똑같이 고추장으로, 고추장으로 한 마리씩 했습니다.
오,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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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그 사이에 또 뒤에 또 히트.
됐죠?
예. 아, 이쪽은 무슨 칼라에 올라올까요?
오, 사이즈 된다.
수박,
수박 야광입니다.
수박 야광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또 왔다, 또.
또 왔다, 또 왔다. 어, 여기 바로 입질 왔어. 사진 찍는 사이에 <laughs> 거치해둔 낚싯대에 지금 입질 왔고요.
빠진다. 빠졌어.
딴짓만 하면 입질이 오네요. <laughs> 아까 사진 찍는 데 보다가 이번에는 그 오징어 정리하는 사이에 불과 한 일 분 사이에 뭐 같은 채비에 입질이 왔습니다.
액션 넣어놓고 거치하고 이 한 마리 지금 갈무리 하려고 하는데 바로 입질입니다.
예, 지금 제 발밑에 여기 갈무리하는 사이에, 오, 이번에는
좀 보라 색깔, 보라 색깔 야광입니다.
퍼플, 예, 퍼플 컬러의, 예, 퍼플 야광에 올라왔습니다.
야광.
자, 수박 야광에 한 마리 낚고 정리하기 전에 지금 또 옆에 거치해둔 채비에 어, 퍼플에 또 한 마리 연달아 낚였습니다. 그러면 얘는 오징어네.
이게 얘는 오징어 못.
오징어는 빨리 살려줘야겠다. <laughs> 오, 더블 히트입니다. 월간 낚시 김동욱 대표님 옆에서 낚시하다가 한 마리, 이야, 한치 멋있는 거 한 마리 낚았고요. 박재영 과장님도 오렌지 컬러에 한 마리.
오렌지. <laughs>
자, 두 분 나눠서 보세요. 자, 한 마리는 고추장에 나왔고 한 마리는 오렌지에 나왔습니다. 자, 멋있습니다. 자, 또 낚았네요. 이번엔 무슨 컬러예요?
이번에도 퍼플입니다.
퍼플요.
예.
예, 아까 퍼플 컬러의 반응이 제일 빠르다고 했는데 방금 퍼플로 하나 낚고 일 분도 안 돼서 또 바로, 아, 한치 맞습니다.
또 예.
야, 퍼플에, 예, 퍼플에 확확 붙는 것 같습니다 지금.
자, 또 한수했습니다. 예, 이십 미터에서 액션 주고, 자, 스테이 딱 잡과, 잡음과 동시에 시원하게 가져가는 입질이었습니다.
<laughs> 예. 아, 액션 한번 주고요.
네네.
네, 좀 그런 패턴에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네.
예. 자, 한 마리 <laughs> 하는 사이에 저쪽에 또 먼저 올라온 쪽에 찍으러 가겠습니다. 아, 이쪽에 올라옵니다. 아, 고추장에, 자, 고추장에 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laughs> 자, 이번엔 오렌지 칼라입니다. 어, 으이, 물이 많네 이놈이.
불이
아, 또 한 마리 낚았습니다. 꾸준히 낚고 있고 옆에서는 낚아 올리고 있고. 자, 여기도 입질 받았습니다. 김병철 프로가 낚고 박재경 과장이 찍고, 오렌지 계속 쓰고 있네요.
네네.
예. 아이고, 에기를 물고 갈치가 올라왔습니다. 갈치가 <laughs> 삼진은 약간 안되고
예. 아니 힘을 어디서 쓰는 기라. 와 됐다 이라 했더만은 감는데 갑자기 줄이 원줄이 풀려. 뭐지 깔치네.
<laughs> 얘가 확 위로 헤엄쳐 올라온 모양이구만.
예.
자정이 넘어간 시간에도 입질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피딩은 따로 걸리지 않고 대신 꾸준하게 한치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박재영 과장님 한 마리 또 했습니다. 자, 이쪽에 오, 한 마리 올라왔고 수박색에 저쪽, 저기도 지금 오, 한 마리 또 올라왔습니다. 야, 똑같이 양쪽에서 수박색에 한 마리씩 올라왔습니다.
사이즈 좋아요.
아, 사이즈 좋네요. 이거는 사이즈는 승, 저쪽은 잔챙이였습니다.
예.
야, 오, 와, 자, 거치된 채비에 큰 한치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야, 오늘 낚은 거 중에 제일 큰 거 아니에요?
제가 오늘 낚은 것 중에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아, <laughs> 몸 투장 길이가 삼십, 한 삼십 센티미터 훨씬 넘습니다. 지금 이십, 삼십오 센티미터 넘게 되겠네. 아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빠꾸빠꾸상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 여기도 연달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와따. 예, 또 한 마리 올라옵니다.
여기도 올라왔습니다.
오, 이쪽도 올라왔습니다. 두 마리. 오늘 중에서 최대어. 지금 칼라별로 테스트하고 있는데 어느 색깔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오렌지가 제일 나았었던 것 같아요, 지금.
아, 오렌지에 제일 많이 입질을 받았네요. 네. 음, 또 씨알 좋은 한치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오늘은 피딩이 본격적으로 걸리진 않은 대신에 거의 뭐 쉴 틈이 없다고 할 정도까지는 아니고 계속 끊임없이 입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없네?
자, 오우, 저 씨알도 결코 작은 씨알은 아닙니다. 오늘 상당히 씨알 좋은 한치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에메랄다스 드로퍼타입 TE 틴셀 에기가 유월 달에 발매가 되는데요. 오늘 한치, 한치 쪽에 그 테스트, 실조 테스트를 저희 지금 나와 있고요. 각 색상별로 여섯 가지 색깔 모두 초, 초반부터,
예, 어, 그 와중에 입질 또 받았습니다. <laughs>
초반부터 계속 그 색깔을 바꿔가면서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었는데요. 그 각 색깔마다 반응이 굉장히 좋고요. 역시나 tinsel이 들어감에 있어서 여러 가지
오, 퍼, 퍼플로 사이즈.
오징어에 어필할 수 있는 이런 그 어필력이 굉장히 높아졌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또 요 <laughs> 오렌지 색깔이 또 한 마리가 나왔는데요.
오우, 오렌지.
앞으로 그 저희 유월 달에 발매되는 틴셀 에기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시간 세 시 삼십 분, 이제 철수까지 삼십 분 남았습니다. 오늘 특별한 피딩은 없었지만은 끊임없이 꾸준하게 입질이 이어졌습니다. 동시에 두 명, 세 명 입질 받아서 낚는 경우는 뭐 흔했고요. 연달아서 대여섯 명이 입질을 받는 경우도 여러 번 있었습니다. 아직 철수 때까지 삼십 분 정도 남긴 했지만 비슷한 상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 취재 브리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